자 d 아, a 0 0 4 5 d a 0 0 4 5 아, 왔다 요 아, 이오 먼저 표출해 줄게 네? 자, 와이스터 디씨 2 0로 원에 1제로 나고 자, 9PM 또뽑아버리지 네비카라 키워보자. 키워 지금 레드라신아왜 커트형을 왜, 왜 하니까. 저거 네비카라. 네비카라 저거 있잖아. 키워보자. 자, 9, 자 T a 0 0 4 5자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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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안압이야. 딱! 아, D2004가 0 0 제로 제로 포스, 제0 제로 포스, 0 제로 제로 포, 6 0 0로 제로 포 지나서, 어, 그거, DFR 0 4 67 지나가고, 아그 다음에 이제, 어, 제 6포스입니다. 그리고 DBJ 하나 지나가는데 지금 B폼에서, B폼에서 리치내고 8초에서 4 0 0 0지 DBJ가 지나가는데, B폼에서, 이제 B폼에서 캐릭터가. 그거 e r there, 바 e 바 light, r 오버 h 레드라이트. 라이터니. 라이터니. 라이터니 i g 이 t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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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i g 와 t right, right, r i 이 h t right, r i 이 이겨라. 그거를 올 r i 리릴 t 이 i g h t r 라 g h t right, r i 어 h t right, right, r 아 g h t right, 네 i 저게 전라도가 살아가다. 전라도가 지금 봐보오 보세요. 자 루케뜨, 그냥 레이디. 지 비한에서 발피 살아가 저질한다고. 저게 전라도 저질하다가 전라도. 에브리데이 해 푸는가? 에브리데이. 이게 에브리데이 해 푸는데 오버 더 마셜, 폴리스, 유에스키스 없어 인자에서 도전키어 피플도 놓으세요. 자어 레이디가 온다. 그러면 이제 또 레드넥 올드 레드 e d 이 저렇게 떴다. c k b l a 면, 그 b 이 a c k 첼 l 시비 k b l a 리디가 l a c k 그 l 고아이패 l a c k black, 디 l a c k b 이 a 이들은 l 나스이셔 l 로 c 첼 b 스 a c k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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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l a c 이 b 이이 c 이 b l 이 c k 이 l a 이었습니까 지금 퍼블리월드가더 제대로 기시다포프레이션 하냐 자, 데리러 주시 데리러 케이, 왓치딱왓치 와이. y s o m e t h 인데 c 튼클 t 와냐소소스라이니까오브 e r 뷰 h 브 b e a t i f u 갑니까? So, 라니까왓치딱 와치를 Watch, 해갖고, 어 o m e b o d y h 한 거예요 그왓치를한 어? 거지, 스탈로어 스탈로어, 딱 해서 스피리처리 배포있어 서치인스벅 극마이 저렇게 뷰티풀 영리들이 지나간다. 그만 또리그 버스 드라이버, 트럭 드라이버, 어이 디리버리 어? 저기 레이킹 노지에서 고거거거 한가는 거. 저런 그비애비얼 그냥 스피리처리 배포있어 서치인스벅 극마이드. 전화가 풀렸어. 딱어라운드미에서자 크랭킹 가가가가 풀렸어. 어, 뭐를 가갖고갈라 그런 걸로 프리스마스 기사니까 저전 토론이 더전노다 이거죠 아주 터져 그래요 이 한국인들의 이 속성 중에 하나가 못표쳐먹은개발 중에 하나가 뭐냐 이 타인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 자신의 자아 어? 이 우월감 자부심을 내세우는 거아 어? 한국 애들이 그걸 로 지금 마치 음, 하고 있는거 아니에요 음. 아 나한테 지금 어 까부잖아 한국애들이 응아아 응. 어? 어? 지금 한국애들이 나한테 까부잖아 어? 응. 나한테 지금 까부고 있잖아 어? 홈네스 주제에 이렇게 하면. 한국 사람들은 이 와이퍼스 같은 거배딩 먹게요 머니가 토하는 거지 어? 뭐, 조용기, 김대중, 김영삼, 파워, 라이프, 뭐 이런 거. 니가 라이프 보스 한다. 라이프, 코리안들은 더 늦게 해요. 뭐, 홈네스 씨. 홈레스가 뭐 라이프 보스, 샤라, 이네 거. 그래서 지금, 퍼블릭 월드가 리슨이 하잖아. 어? 거다 아더 컴퓨티 파워도 리슨이 하잖아. 그니까는, 러 지금, 거기서 이제, 아, 이, 오디언스의 소셜레셔널 서러스가, 쉐이크, 코리안의 그 프라이브 딱 하는 거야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지금, 시추에이 음. 아, 코리안들이 코리안이 대마치 미니얼 필티라는 것이지 이이베 o 도 e a n 지 o r e 헤어 스타일이 제 n k 맞다. 아애냐 그러는 e 아가 Korean k o r e 다 헬로 미셔스 다. 미셔스다우보내 k o r e 미 n 스 다. 스 응? 음? 어, 어? 어? 코리안들이 그질 i c 다고 그러니까 n a m e r 니도네 k 이 r 또스프링을 e r 어 어? 그런 o 을 e a n a m 이게 i 트리뷰 o r 와르바 블랙, 와르바 주 a t 와르바 a 시칸 와르바 o u t a n a m c a k o r 마 a 너 a m o u t a n a m e 금 i c a k o a n a m o u t a n America. k a n a o m o o e m i 어스이지는 지금 에티튜드요. 어, what the hell, fuck, shit 50 m i n u t 이오 되겠다. 시스템이 오버 되겠다. 시스템이 오버 되겠다. 시스템이 오버 튼할거버다 자꾸만 롱버튼다버되겠이 되겠다. 시스템 e 오버 되다 시스템이 오 m 되겠다. 이다 시스템이 오버 되겠다. 시고템이와버되스템이 오버 이오고 a d o p 스템이 오버 되겠다. 시스펙트 오버 되겠다. i 스 시스템이 오버 되겠다. 시스템이 오 d 스템이 e e 슈먼 라이트 바이블 팔어시 에티투다냐 그럼 이그자트리 어댑터 해갖고 어플라이 어, 딱들다이그자트리어이그자트리 어플라이 딱 들어가야 응? 어? 스피셜리에포뽀있 서신스벅 클마이네에 어? 그럼 되는가 어? 바이블 팔어시 어플라이하서요어드로겐 게이 어, 드로겐 개가 그냥 바이블 팔어시입니다. 아주어 빛을 풀이어다 어제 어? 어. 어? 어? 아 아니 Before Beautiful l a d y 또맨어어 헨리키신죠? 어, 김대중, 김영삼, 어 도토리노 퀄러티가또어어 아니야 어지가 오버드 뷰뒤 보게 되잖아 루킹 구이잖아 그지? 근데 오버드 어라운드 어어 세븐야드, 식스야드 디스턴스에는 지금 어 아니면 또 김대중, 김영삼, 조용기, <laughs> 마이콘다 헨리키신죠? 도토리노가 도토리노 캐디데이시 지금 또 하고 있다. 아 따라가자. 음, 완전 없어. 뭐? 아마존 워리어 콜라티. 아, 너무 맛있니다 음, 마이크로나우터 이렇게 아마존 워리어가 어마이크로나터타이비레네 아, 예. 어? 스피처리벳포이스설치는두워크를 많이 돼요. 아, 이거 별로. 라얼 갖고 가. 자 몰든 테니어스를 품이더스리트너버 발팔치 어플라 하는거죠 p e o p l 리지 k n 콜 w l 가 m 스 s t be f o l l o 아이야 우리 아쉐어를 갖다가 갖고 오버 쉐어라자 여기 자자 됐지 어. 그만 이 블랙은 위하고 스페시스테레지 오마가서로 되니까 스피릿 스스 데이 스피릿 자리에 포고 있어 서치 유튜버 큰마나야돼 위드 유에스에이서 석세스 폴 커뮤니케이션이 토롤리 파서블 토롤리 인파서블자 디스 이와프리페드 카드 와다 블로그 되어 그리고 프리페드 카드 보같티다 블로그 되어있으 si sunya ngon yes